눈과 얼음의 고장 평창의 대표적인 겨울 축제죠. 평창 송어축제가 개막했습니다. 포근한 날씨 때문에 일주일 미뤄진 지각 개장이지만 첫날부터 수많은 사람들이 몰렸습니다. 윤하은 기자가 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.
시작을 알리는 신호가 울리자마자 사람들이 거침없이 물속으로 뛰어듭니다. 잡으면 금 반돈을 받을 수 있는 경품 황금 송어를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인행 친행, 겨울 추위를 더 차가운 물속에서 송어를 쫓으며 물리쳐봅니다. 33,000제곱미터가 넘는 거대 빙판으로 변한 오대천은 강태공들의 차지. 차가운 얼음 위에 배를 깔고 눕는 것도 마다하지 않고 구멍 속 송어의 움직임에 집중 또 집중해봅니다. 자고로 낚시는 기다림의 미학. 하지만 아직 어린 낚시꾼은 도통 오지 않는 입질에 울상을 짓기도 하고. 표정이 굉장히 어두우세요.
아, 그게 왜냐면은 <laughs> 잘 안 잡혀가지고 다음에 또 와봐가지고 잘 잡아보겠습니다.
포기하지 않을 건가요?
네.
다 잡은 송어를 눈앞에서 놓쳤을 때는 아쉬움에 헛웃음까지 납니다.
올리다가 그냥 끊어져 버리니까 아, 너무 아쉽지요. 진짜 너무 <laughs> 아쉽긴 아쉽지만 뭐 어떻게 해요. 다음을 또 기약해야지.
드디어 팽팽한 줄다리기 끝에 얼음 구멍에서 어른 팔뚝만한 무지개 송어가 모습을 드러내자 환호성이 터집니다.
1년을 기다려가지고 이게 축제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춥지만 그 스릴감, 군용으로 이렇게 보는 그런 스릴감이 너무 좋아요.
금강산도 식후경. 직접 잡은 송어를 회로 먹고 구워 먹고 취향에 맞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제15회 평창 송어축제가 개막했습니다. 요 근래 기온이 높아 개막이 일주일 미뤄졌지만 그 사이 다시 추워져 다행히 오대천 얼음은 20cm 넘게 단단히 얼었습니다. 축제 기간 동안 육질 좋은 양식 송어 70톤이 투입됩니다.
맛도 최고, 손맛도 최고입니다. 송어를 못 잡았을 경우 도움을 요청하면 송어를 잡아주기도 하고 또 송어를 한 마리씩 드리기도 합니다. 그래서 송어 맛은 꼭 보고 갈 수 있습니다.
얼음 위에서 송어도 낚고 겨울 낭만도 만끽할 수 있는 평창 송어축제는 내년 1월 28일까지 계속됩니다. MBC 뉴스 윤하은입니다.